오늘 영상에서는 심장을 살리는 수면 습관 여섯 가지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 마사지로 심신을 안정시키는 것입니다. 먼저 손가락을 세 개로 이렇게 접어서, 안녕하십니까. 자율신경과 심장 건강을 돌보는 자하연한의원 원장 임형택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나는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심장 기능이 떨어져 있거나 자율신경 실조로 인해서 다양한 증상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입니다. 그분들께 공통적으로 중요한 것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수면입니다. 실제로 잠만 잘 자도 병들이 악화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반면에 잠을 못 자면 잠자는 시간 동안에 심장이 쉬지를 못하고, 또 그 못 쉰 심장으로 인해서 기능이 저하되고 자율신경 실조가 생기면서 다시 불면을 일으키고, 이게 반복이 되면서 병들이 악순환이 되면서 심해지거든요. 잠을 통해서 가장 빠르게 회복되는 장기가 바로 심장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사실은 이 수면 부족이나 불면으로 인해서 심장이 망가진다는 사실을 잘 모르고 계세요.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심장을 회복시키는 아주 유일한 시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심장을 살리는 수면 습관 여섯 가지에 대해서 차근차근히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면 시간보다는 수면의 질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자주 깨거나 밤중에 여러 번 화장실 가는 습관은 교감신경을 자극해서 심박수를 높이고 심장의 휴식을 방해합니다. 밤늦게 물을 많이 마시거나 또는 음주를 과하게 하신다거나 카페인 음료들을 섭취하게 되면 밤중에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거나 깊은 잠에 들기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자기 전에는 수분 섭취를 줄이고 술이나 카페인 음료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잠이 잘 오는 귀 마사지로 심신을 안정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마사지 받다가 어느 순간에 깊은 잠에 빠져보신 적 있으시지요? 사실 마사지는 교감신경을 진정시키고 심장 박동을 편안하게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귀의 주변에는 자율신경을 안정시키는 혈자리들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귓바퀴 안쪽에 이 턱관절이 연결된 부분에 이문이라는 혈이 있고요. 여기서 바로 밑으로는 청궁, 그리고 그 밑으로 쏙 들어간 부분이 청회라고 해서 이 세 개는 이명 같은 귀의 증상에도 무척 도움되고 자율신경을 안정시키는 혈자리이기도 합니다. 마사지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먼저 손가락을 세 개로 이렇게 접어서 이문, 청궁, 청회혈을 누르고 숨을 들여 마셨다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서 열 번을 눌러둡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잡아당기는 건데요. 위로 세 번, 하나, 둘, 셋. 그리고 옆으로 둘, 셋. 아래로 세 번, 둘, 셋. 이렇게 하신 다음에 손가락을 가지고 귀 구멍 안으로 꾹 넣었다가 이렇게 해서 한 열 번 정도 반복하시면 그 자체만으로도 몸이 무척 이완되고 심박수가 내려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외로워 체조를 통해서 심부체온을 낮추는 것입니다. 심부체온이란 우리 몸의 중심부, 즉 뇌나 심장 그리고 간과 같은 주요 장기의 온도를 말하는데요. 이 심부체온이 높아지면 뇌나 장기가 깨어있다고 생각을 해서 잠이 들기 어려워집니다. 반대로 심부체온이 내려가면 뇌의 온도가 낮아지면서 멜라토닌이 잘 분비돼서 잠들기 좋은 상태가 됩니다. 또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몸이 더 편안하게 이완이 돼요. 이런 심부체온을 낮추는 체조를 하나 알려드릴 텐데요. 일명 외로워 체조라고 합니다. 무릎을 가슴 쪽으로 천천히 끌어당기면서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가만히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호흡은 천천히 숨 들여 마셨다 내쉬었다 자연스럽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때 중요한 것은 배를 자극하는 것입니다. 이때 배가 자극되면 호흡이 편안해지고 심박수가 천천히 안정화가 됩니다. 그런 다음 바로 누워서 팔을 대자로 펼치고 그리고 다리를 쭉 편 다음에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때에 긴장되었던 근육은 이완이 되고요. 혈액순환까지 원활해져서 깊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숙면을 도와줄 수 있는 잠옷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는 동안에 체온이 떨어지는데요. 이때 체온 조절이 잘 되도록 도와주는 옷이 필요합니다. 통기성과 흡습성이 좋은 스포츠웨어가 잠옷으로 적합할 수 있습니다. 땀을 빠르게 흡수하고 피부에 늘어붙지 않아서 체온이 변화하는 것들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가볍고 편안한 소재의 옷을 골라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섯 번째, 아로마 오일로 향기 세라피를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잠들기 전 향기로운 아로마는 스트레스를 낮추고 자율신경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라벤더와 베르가못이라는 오일이 있는데요. 이 오일들이 숙면에 효과적입니다. 잠자기 전에 따뜻한 물에 뭐 대여섯 방울 떨어뜨려서 반신욕을 하시거나 손수건 같은 거에 몇 방울 떨어뜨려서 벽에 옆에 놓고 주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 오일은 고농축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피부에 직접 바르는 거는 피하시고요. 간접적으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자기 전에 스마트폰을 멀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스마트폰의 강한 블루라이트는 뇌를 자극해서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고 수면 리듬을 깨트립니다. 잠자기 전에는 스마트폰 대신 잔잔한 음악이나 오늘 배운 귀 마사지나 외로워 체조를 해보시고요. 이렇게 간단한 수면 습관들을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의 심장은 밤새 편안하게 쉴 수 있고요. 무엇보다 여러분께서 기억하셔야 할 것은 심장이 잘 휴식을 하고 충전을 해야 우리 몸 전체가 회복된다는 점입니다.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심장을 보호하고 자율신경을 안정시키는 가장 강력한 자연치유의 시간입니다. 자하연 한의원은 수면장애와 또 자율신경 실조 또는 심열 관련 질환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진료해 왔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수면법은 그 치료 경험을 바탕으로 누구나 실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정리한 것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 진짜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들 자하연티비에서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